자, 이제 튼튼하게 제가 이 자전거를 드디어 구했습니다. 자, 핸들바만 보셔도 무슨 자전거인지 바로 아실 것 같은데요. 이 자전거는 캐니언의 그레일 모델이고요. 캐니언에서 출시된 gravel 자전거입니다. 이 자전거는 제가 지금 중고로 구입을 했어요. 자, 이 자전거를 제가 이틀 전에 구입을 했는데요. 나름대로 좀 꼼꼼하게 본다고 봤는데 잘 봤을지 모르겠습니다. 우선은 카본 제품이기 때문에 좀 카본 프레임 위주로 좀 나름대로 봤는데요. 프레임에는 특별한 이상을 제가 발견하지 못했고요. 그 전 주인분이 딱 거래하실 때 매너가 딱 보니까 되게 깔끔하셔가지고 굳이 더 꼼꼼하게 이것저것 시간 들여서 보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일단 덥석 들고 왔어요. 자, 이제 이 자전거를 제가 탈 수 있게끔 지금 이것저것 좀 손을 봐야 되는데요. 구입할 때 살짝 하나 걸리는 게 좀 있었거든요. 지금 이 구동계 부분인데, 원래 저는 자전거를 이렇게 운행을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전거에서 잡소리가 안 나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죠? 자전거에서 잡소리가 전혀 안 나야 되는데 지금 구동계 부분에서 잡소리가 좀 걸렸단 말이에요. 일반적인 세팅이나 그런 거는 제가 다 손보면 되는 건데 지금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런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이 자전거가 그 길 위에서 얌전히 달리는 자전거가 아니라 지금 오프로드에서 달려야 되는데 지금 이래가지고 지금 이것도 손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그리고 또 알게 모르게 바이올린 소리가 들리시죠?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디스크 브레이크 앞하고 뒤 둘 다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지금 이게 제일 문제니까 이거부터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자전거 무게 궁금하시죠? 그 홈페이지에서는 얼마큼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무게 지금 한번 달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페달 제외하고 8.9kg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구동계는 GRX 뒷드레일러거든요. GRX 뒷드레일러 같은 경우는 이런 스위치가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스위치 보이시죠? 이렇게 내리면은 얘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뒤에다가 고정을 시켜 놓으면은 얘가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체인이 잘 튀지 않게 이렇게 텐션 풀리가 잡아주는 역할이거든요. 근데도 지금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왜 나는지 모르겠네. 일단 뭐 드레일러 같은 거, 이거 소리가 지금 아까 이 소리가 아닌데.
다 잘 튼튼하게 잘 달려 있고 흔들거리는 것도 없는데 지금 왜 이런 소리가 나는지 모르겠네. 어? 이 소리인데? 아, 이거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sprocket이 지금 흔들거리거든요. 아, 얘가 지금 sprocket이 락 링이 지금 꽉 안 잠겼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소리가 난 것 같은데, 그럼 원래 이게 조립이 정확하게 되면은 그런 소리가 날 수가 없거든요. 꼭 gravel 아니더라도 로드도 그런 소리가 안 나요. 근데 나가지고 그랬고, 이건 요 정도만 수정이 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디스크 브레이크는 앞뒤로 둘 다 한번 좀 깔끔하게 손을 보겠습니다. 시트 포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사이즈에 맞게끔 피팅을 하면 되고, 그리고 핸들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요 안에 이렇게 스페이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스페이스를 넣고 빼 가지고 이 스택을 조정해 주면 되는데, 이거는 차차 타면서 한번 맞춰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탈 수 있게끔 한번 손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일단 특별한 유격이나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clears throat> 락 링도 잘 잠겨 있습니다. 그리고 전 주인분이 tubeless 작업을 해놓았다고 하셨는데, 지금 보면은 왜 이렇게 길게, 길게 뻗어놨지? 지금 원래 정품이 아니고 다른 걸 좀 해놨나 봐요. 원래 보통은 이 림 깊이하고 잘 어울리는 이 밸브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조금 원래 거보다 좀 긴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작업이 돼 있으니까 굳이 재작업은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다시 sprocket을 잠궈 주겠습니다. 자, 어차피 이제 앞으로 열 일 없으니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좀 깨끗하게 좀 닦아 줄게요. 너무 열심히 닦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 정도도 좀 충분히 깨끗하니까. 자, sprocket 볼 때는 요 작은 홈만 보고 그냥 집어넣으면 됩니다. 작은 홈만 보고 집어넣으면은 앞뒤 구분 없이 잘 조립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튼튼하게 아씨, 아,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럴까요, 이거? 아, 이거 왜 이럴까요? 아, 참. 아, 이거 자전거에 대해서 좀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진짜 끝도 없는 것 같아, 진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일단은 지금 겉으로 봐가지고는 전혀 지금 문제가 안 느껴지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허브인데 왜 이게 고정이 안 되지? 지금 영상으로는, 지금 화면으로는 보이진 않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안에 나사선이 망가지거나 뭐 그런 것도 없거든요. 겉으로 봤을 때는. 한번 뜯어볼까? 아, 이것도 정비교실하게 생겼네. 자, 이거 뜯으면요, 그냥 이렇게 손으로 빼면 그냥 빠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좀 뜯었는데, 근데 이게 별로 뭐 볼 게 없는 게, 이게 구조가 되게 단순하게 생긴 거라서 뭐 사실 할 것도 없어요. 여기서 요 안에 링 꺼내는 거 외에는 할 게 없는데, 그리고 이걸 봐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문제점을 찾기가 힘들어요. 상태가 나빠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주면 끝이에요. 더 이상 할 것도 없어. 아씨, sprocket이 문제인가? 이거 뭐가 문제인지 <laughs> 알 수가 없다. 제가 이 sprocket 말고 원래 갖고 있는 sprocket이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1234고 1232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이 sprocket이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과연 이걸로 해결이 될 것인지. 이거는 지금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지금 울테그라 sprocket인데요. 지금 똑같이 11단이고 같은 시마노인데요. 굉장히 지금 딱 단단히 고정이 지금 잘 된 것 같아요. 자, 한번 튀겨 볼게요. 이건 아무 문제 없는데? 자, 지금 보이세요? 아까 이거 엄청 탈탈탈 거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원래 이게 이렇게 아무 소리가 안 나야지 정상이에요. 이렇게.
아, 이게 sprocket이 문제인가 보네. 이게 지금 카세트가 문제인가 본데 뭐가 문제인지 어떻게 하나 이거. 일단은 요거랑 요게 그래도 비슷하니까 이걸 끼워 가지고 일단은 완성을 시켜 놔야겠습니다. 그리고 기어비가 모자르면은 1, 2, 3, 4를 구하든지 어쩌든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패드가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볼게요.